예, 다음 종목 한진칼. 이 종목은 제가 이날 해서 오버를 해가지고, 이날이 아니고 30, 제가 이날인가 했네요. 이날 잡았을 겁니다. 이날 잡아가지고 지금까지 해서 62%의 수익을 거두고 있는 종목인데, 들고 계신 분들은 그냥 들고 하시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뭐 굳이 손절할 필요 없고 본절 오면은 턴다. 그런데 이 종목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 언제까지 기다리냐, 여기까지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죠. 35,000원. 중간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패턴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 들어가면 이만큼이 물립니다. 이만큼이 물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들어가지 마시고 눌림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충분한 자리 혹은 위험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들어가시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아, 얘가 이렇게 가는구나, 아, 내가 여기서 왜 못 잡았지 라는 그렇게 공부만 좀 하시고 못 잡으신 분들, 들고 가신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패턴이 나올 때까지 최소한 어제봉, 아니 그러니까 지난봉, 전봉 저가가 깨지기 전까지는 들고 가셔도 됩니다. 네, 키이스트 오늘 매수한 종목이네요. 오늘 매수해서 지금 8.2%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방탄소년단 나왔다고 해서 오늘 또 급등을 하기 시작, 이제 최근 들어서 상승을 시작하게 했는데요. 자, 이날부터 상승이 시작해서 지금 다음 목표가는, 예, 오늘 상한가 가면은, 오늘 상한가를 찍으면은 목표가에 다다릅니다. 그래서 일부 익절을 하고 일부는 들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부분 익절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고요. 부분 익절로 해가지고 오늘 상한가 가주면 상한가에서, 상한가 근처에서 일부 익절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이거 못 잡으신 분들 아마 이거 잡을 수 있는 순간 안 주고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리를 준다 그러면 저는 이제 기다리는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돌파 매수도 돌파 자리가 확인된 다음에는 돌파 매수지, 저는 대부분 눌림 매수를 좋아합니다. 눌림 매수 같으면은 3,500원 부근 제가 제시해 드리는데 여기까지는 내려와 줘야 돼요. 여기까지는 3,500원에서 3,600원 부근까지는 내려와 줘야 잡을 만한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쳐다보시는 수밖에 없고, 어떤 패턴 이후에 얘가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다시 돌파한다. 그럴 때는 이제 쫓아가는 거죠. 그럴 땐 쫓아가는 건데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아니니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조금 배가 조금 아프더라도 지켜보시는 게 여러분 계좌를 지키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목표는, 이 들고 계신 목표는 단기적으로 오늘 상한가 부근이다. 예, 전고죠. 전고 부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 금호산업. 요즘 금호산업의 구조조정 때문에 뭐 아시아나항공을 판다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지금 뭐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눌림 준다 그러면은 이 정도 부근은 와야죠. 13,600원 부근까지는 내려와 줘야 뭐 중간에 잡아보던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어렵다. 오늘 상한가 가졌기 때문에 목표는 어디까지라고 뭐 말씀드리기 어려워. 전고는 뚫을 것 같아요. 고점은 뚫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많이 보시고 눌림을 기다리신다. 못 잡으신 분들은 눌림을 기다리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손이 빠르거나 그러시지 않으면은 좀 다루기 힘든 그런 종목이 돼버렸어요. 움직임이 너무 폭도 크고 빠르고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그 직장인분이나 이런 분들이 잡기는 굉장히 어려운 종목입니다. 흔들기도 굉장히 심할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분들은 매매하시기 어려운 종목이니까 위험한 종목보다는 그 상승장에 들어섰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로 눌림에 잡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 뉴프라이드 계속적으로 지금 나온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못 넘으면 눌림 좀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잡을만 해요. 여기서는 이 부분에선 잡을만 하니까 조금 내려와 준다 그러면 잡던가 혹은 이게 돌파되더라 한 번에 돌파되기 힘든 그런 구조죠. 보시면은 한 번은 눌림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돌파됐다가 눌림을 기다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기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조금 뭐 보초병 세운다 그러면 오늘 보초병을 좀 세워놔도 괜찮아요. 오늘 뉴프라이드는 오늘 보초병을 세워놔도 괜찮은데 이 정도 깨지면은 나와야 되겠죠. 2200원 조금 여유 줘서 2150원 깨지면 나온다 생각하고 여기서 보초병을 좀 세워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근데 이제 한 번은 눌릴 거니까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눌림을 기다렸다가 뉴프라이드는 매수를 하시고, 이 종목 이제 돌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목표가는 다음 어디까지냐? 예, 지난번에 깼던 자리죠. 지난번 깼던 자리니까 3,000원 부근까지 올라가긴 목표가를 둬도 됩니다. 3,000원 부근.
예, 3,000원 부근이 목표가고, 예, 단기적으로 오늘봉 정도에서 오늘봉이나 내일 눌림을 준다고 그러면 내일에서 잡으시면 일부 잡으시고 천천히 잡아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그 120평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돌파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가장 확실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에 에어부산, 예, 항공주 굉장히 많이 뜨고 있는데 이 종목, 예, 이 돌파됐을 때 들어갔으면 가장 좋은데 그렇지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 어디까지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 정도까지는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7,000원 정도 부근까지 내려온다 그러면은 한번 이평이 올라오는 속도를 봐가면서 내려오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거기 눌림을 확인된 다음에나 잡으시는 게 좋고, 그냥 가면은 어쩔 수 없죠. 놔두고 가야 되는데 목표가도 정할 수가 없죠. 신규 종목에서 목표가도 없고, 이게 한번 눌림이 준다고 눌림 줬다 다시 간다 그러면 제가 목표가를 어느 정도입니다 라고 제시해 드릴 수가 있겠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장기 횡보 후 지금 터지는 거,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거여서 목표가도 정하기 애매합니다 지금. 자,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 들고 가시고, 패턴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일의 저가 깨지면 나온다 생각하시고 계속 들고 가시면 돼요. 전일의 저가가 깨지면 나온다 생각하고 계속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없으신 분들은 7,000원 부근에서 이평 올라오는 거 확인하시면서 눌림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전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에 옛날에 그 4,400원 이탈되기 전까지는 4,500원에서 4,400원 부근에서는 잡아도 된다. 여기 이미 여기서 여기 꼬리 다는 부분서부터는 장이 도는 거가 확인됐으니까 잡으시라고 말씀드렸고요. 계속 추세는 이탈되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예, 천천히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외국인들이 주로 잡는 거는 그 월드 포지션에 의해서 각 나라마다의 그런 비중이 있습니다. 그 비중에 따라서 하는데 그 사람들이 개별 종목을 다 어떻게 그 뭐죠? 기업에 대해서 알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지수에 관련된 대형 종목들을 다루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가 상승하게 되면 당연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이런 대형주들이 올라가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좀 좋지는 않지만 언젠가는 예, 돌아설 거예요. 그 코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돌아설 겁니다.
근데 지금은 코스피가 가고 있지 않습니까? 코스피가 가고 있을 때는 이런 대형주 위주로 눌림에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예, 이 추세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들고 가셔도 되고, 깨지더라도 120평 그 위에 있다 그러면은 눌림에 잡으셔 나가도 됩니다. 잡아 나가도 되니까 계속 눌림을 기다리시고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목표가가 어딥니까? 그렇게 물어보신다 그러면은 예, 52,000원 부근이네요. 52,000원 부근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목표가 보시고 한번 들고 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없으신 분들은 예, 계속 눌림에 한번 받아보세요. 눌림에 받아보시고 손절 짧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